구석구석 걷고 요리조리 보고 두루두루 맛보며 고향을 소개합니다. 전지적 다윤시점 고향 탐구 생활, 천수만이 키운 겨울 별미 바야흐로 굴의 계절이 시작됐습니다. 일 년을 기다려 맛보는 겨울의 맛, 보령 천북 굴의 매력을 탐구합니다. 천수만을 품고 있는 보령시 천북면, 봄 꽃게, 가을 낙지, 찬바람 부는 겨울엔 굴이 풍년인 고장입니다.
야, 이 바다에서 벌써 이 짭조름하고 향긋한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여러분, 제가 뭐 먹으러 왔는지 아세요? 그거 아시죠? 그 클레오파트라도 반했다는 그거. 맞아요, 굴이에요. <laughs> 근데 잠깐만요. 여기서 선장님을 뵙기로 했는데 어디 계신 거죠? 가볼까요?
굴 먹을 생각에 저 아침도 거르고 달려왔는데요.
여기서 만나자고 하셨는데요.
선장님이 배를 몰고 나타나셨습니다.
선장님! 아! 선장님! <laughs> 굴이다! 제가 찾던 굴이 여기 다 모였네요. 잠깐만.
예.
그러면 선장님, 이걸 이제 가져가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안 돼. 이것은 살이 좀 약해서 예, 살 채우기 위해서 갖다 집어 넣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굴을 어디 갖다 넣어요?
그 양식장에다 넣어야죠.
아!
보령 앞바다에서 굴을 키우고 있는 이주호 선장님.
어메! 뭐야, 뭐야.
굴철이 되면서 하루에도 여러 번 양식장을 찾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오 분을 달려갔을까요?
어, 여긴가? 선장님, 여기예요?
예.
우와!
저, 저게 양식장인데 굴이 있다는 표시예요.
여기부터 저 끝까지 다 여기가 굴, 굴 양식장이라고요?
그렇죠.
천수만에 드넓게 펼쳐진 굴 양식장. 이주호 선장님은 열여덟의 굴 양식을 배워 오십 년째 고향 바다에서 굴을 키우고 계십니다. 바닷속에 잠겨있던 그물망을 힘차게 끌어올리면 묵직하게 살오른 천북굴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와, 아니 이거 굴 맞아요? 아니 뭘 먹고 자랐길래 이렇게 튼실하게 커요?
<laughs> 여기가요, 플랑크톤이 많아가지고 굴이 빨리 커요.
와,
제철이라 살도 푸짐합니다.
얘 봐, 엄청 커. 우와,
살이 꽉 찬 만큼 맛도 좋을지 아우, 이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굴 하나로 입안에 꽉 차는지 진짜 땡글땡글하고요. 아니 근데 무엇보다 선장님, 굴이 왜 이렇게 달아요?
아, 여기가 음. 다른 지역보다 염분 농도가 낮아가지고 짠맛이 안 나요.
아, 바닷물 자체가요?
많이. 예, 예, 예. 이 담수 유입이 많아가지고 민물이 많이 내려서.
오. 아, 음.
바다에 굴을 매달아 양식하는 천북굴. 천수만은 조류가 강해 굴을 키우는 데 각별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여기 완전 굴은행이네, 굴은행.
올겨울에도 천북굴은 천수만의 풍부한 영양분을 먹고 옹골차게 몸집을 키웠습니다.
야, 이렇게 큼지막한 굴들은 얼마나 큰 거예요, 여기서?
아, 이게 우리가 정성스럽게 켜가지고 일 년이면 이렇게 커요.
네. 일 년?
예.
그러면은 작년 겨울에 넣으셨다가 지금 일 년 동안 이렇게 크게 자란 거예요?
예. 예.
<gasps>
수심 이십 미터 천수만 깊은 바다에서 꼬박 일 년을 키웠으니 이 살오른 굴이 얼마나 귀하고 반가울까요? 본격적인 굴 출하가 시작되면서 천북 굴을 찾는 사람들도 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돌아오자마자 이어지는 굴 세척 작업. 천북면 어민들은 당일 수확한 굴은 당일 판매한다는 원칙을 지키고 계신데요. 신선도 유지를 위해 세척도 꼼꼼하게 신경 씁니다. 깨끗하게 목욕재에 마친 천북굴, 크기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와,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보다 크다. 제가 맛있게 먹으면 또 선장님이 기쁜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제가 오늘 진짜 맛있게 먹고 갈게요.
예. 야, 하나는 받고 이놈 하나 맛있게 먹어봐요.
<laughs> 아싸. 이야.
찬바람 부는 겨울, 천북면 거리엔 굴향이 가득한데요. 굴 요리 전문점이 모여있는 천북 굴단지를 찾았습니다.
아이고, 추운데 고생하셨어요. 굴 따갖고 오시느라고.
아니에요. 여기 오면 이걸로 맛있는 요리 해주신다고 사장님이 저 일로 가보라는데요?
아, 그래요? 아이고, 추우신데 고생 많이 하셨어. 잠깐 들어가 계세요. 제가 그러면 맛있는 요리해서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 들어가 있을게요.
예, 들어가셔요.
네?
예.
고향 탐구대장의 굴 먹방 많이 기다리셨죠? 천수만 겨울바다가 선물한 싱싱한 굴, 먼저 불 위에 수북이 올렸습니다.
제가 또 아까 배 위에서 그 굴 생으로 먹었거든요.
예. 아, 까서 먹어보셨어요?
그것도 너무 달았는데 그걸 또 구이로 구워 먹는다니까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돼요.
네. 그러면, 예. 더더욱 맛있어요. 정말. <laughs> 네네.
진짜요?
굴 껍데기가 벌어질 때까지 기다리는데요. 이 소리부터 식욕을 끌어올립니다.
이야, 근데 지금 소리가 이거 그 장작 진짜 타는 소리랑 똑같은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불멍.
예, 불멍.
불멍.
예, 예, 예.
불멍한다고. 이건 굴멍이네요, 굴멍.
예, 그렇죠. 굴멍. <laughs>
<laughs>
굴멍하면서 눈이 즐거웠다면 이제 입이 즐거울 차례. 불 위에서 통째로 구운 천북굴, 맛이 어떨까요? 이 불에 구웠는데도 굴 껍데기에 육즙이 가득했습니다.
와, 그 탱글탱글하던 그 굴이요.
예. 예. 좀 잘해.
쫄깃쫄깃해져가지고.
너무 맛있죠?
<laughs> 너무 맛있는데요?
예. 아, 그렇게 드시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해서 야채를 넣어갖고, 이렇게 하시면 짠기도 덜하고, 막.
와, 뭐예요, 어머니. 어, 왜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아삭아삭할 것 같아요.
쫄깃한 굴구이는 아삭한 채소 무침과 곁들여도 찰떡궁합입니다.
음, 음, 어머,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엄마. <laughs>
굴이 고기보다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요.
어머, 그랬어요? 진짜 진짜 맛있는 게 이게 바다에서 나오는 이 우유.
와.
정말 맛있어요.
아니, 어머니가 아까 굴구이 드시는 분이 굴찜 찾으신다 했잖아요.
예, 예, 예. 네, 예.
무서워서. 아니, 저는 한 번 맛보니까 계속 구이 찾을 것 같은데요?
그죠? 아니요. 일단 한번 이따 맛보세요.
아, 그럴까요?
그러면 딴소리 하실 거예요. <laughs>
십이월부터 삼월까지가 제철, 살이 꽉 차오르는 천북굴. 찜솥에 자작하게 물을 넣고 찌면 굴의 식감은 더 부드러워집니다.
와, 어쩜 이렇게 탱글탱글할 수 있지? 음! 음!
어때요? 엄청 부드럽죠?
음!
예.
몇 번 씹지도 않았는데 다 넘어갔어. <laughs> 아까 굴구이는 진짜 쫄깃쫄깃한 그 씹는 맛이고요.
예. 예. 예.
이거 굴찜은 완전 촉촉하니 정말 부드럽네요.
예. 정말 맛있어요. 나도 침 넘어가니까 하나 먹고. <laughs>
아니, 매일 보셔도, 매일 보셔도 침 넘어가요?
네.
<laughs>
탱글탱글한 생굴을 매콤하게 무쳐낸 굴회무침. 보는 순간 입맛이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아, 이 굴무침 보기만 해도 군침이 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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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야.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만큼 영양소가 풍부한 굴. 칼로리와 지방 함량은 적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꼽히는데요. 굴 드실 땐 허리띠 푸셔도 괜찮습니다.
음, 음, 음.
어때요? 네.
양념장이 너무 맛있어요.
네, 상큼하고 맛있죠? 네. 이 생굴을 이렇게 배추 야채에다가 이렇게 싸서 이렇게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어우, 와, 진짜 맛있다.
예, 예.
어머머.
고향탐구대장의 굴 먹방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활용점정 굴칼국수 등장해요. 이 젓가락을 멈출 수 있나요?
음, 음, 국물, 국물.
네. <laughs> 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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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해물 시원한 맛이 면에 그대로 싹 뺐네요. 너무 맛있다. 어, 근데 이거 괜찮은데요?
가을 배추에 버무린 굴 회무침부터 굴 한 주먹 넣고 끓인 칼국수까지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리는 천북굴. 천북굴 덕분에 오늘 입호강 제대로 하고 갑니다.
<laughs> 야, 오늘 천북에 와서 맛있는 굴 먹고 아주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네. 네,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그러면은, 예, 많이 드셨으니까, 예?
튼튼튼튼! <laughs> 네.
저쪽에 가시면 또 우리 굴따라길이 있어요.
어.
해변가로. 거기 가서 운동 좀 하시고, 예. 그럼 더, 더더욱 건강해지실 것 같아요.
아니, 운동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예.
지난해 천북 굴단지 앞으로 걷기 좋은 산책길이 조성됐습니다. 굴 먹으러 왔다가 다들 둘레길 풍경에 반한다는데요. 천북 굴따라길, 이름도 예쁘죠?
아. 오, 아, 파도 소리. 오.
오!
굴따라 길로 굴 따러 오셨습니까? 저희 명소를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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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laughs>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예. 옛날에 과거에 그 우리 어머님들이 어머님의 어머님, 어머님 어머님들이 여기 와서 굴을 일로 걸어오셔서 굴을 땄던 길인데, 그래서 우리가 여기 굴따라 길이에요, 여기가.
응. 아, 굴을 따라가던 길이다 해서 굴따라길?
예, 그렇죠.
오!
오래전 천북면 아낙네들이 호미 들고 굴을 따러 가던 길을 걷습니다. 물이 차면 잠기고 물이 빠지면 드러나는 해안 둘레길. 이 길을 걷다 보면 바다를 터전 삼아 살아온 어민들의 삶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물이 이렇게 만조 시에는 이게 다 잠겨요.
어, 그럼 여기 어떻게 건너요?
잠기면 요 위에 길이 또 있어요. 이게 이 굴따라길하고 연결된 길이에요.
아.
그래서 이렇게 저기 물, 물이 들어왔을 때도 걸을 수 있게 저렇게 조성을 해 놓은 거예요.
아, 그럼 여기가 잠기면은 저 위로 가서 걸을 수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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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다에 물이 차면 굴 캐던 아낙네들도 산길을 걸어 집으로 돌아갔겠죠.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이 소나무가 빼곡한 오솔길 너머로 걷는 내내 파도 소리가 들려 운, 운치를 더해줍니다.
와, 진짜 소나무 빼곡히 있네요?
예.
보령의 산과 바다를 즐길 수 있는 기분 좋은 산책길입니다.
어, 저기 구름 되게 뭔가 솜사탕 찢어놓은 것 같아요.
예. 오셔서 여기 굴다락길도 걷고 굴도 좀 따고 체험도 좀 하시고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천북을 많이 느끼고 갔으면 좋겠네요.
저도 오늘 진짜 제대로, 제대로 처음으로 천북을 한번 느끼고 갑니다.
예, 그래 다음에 한번 오시면 제가 장대하게 환영 행사 해드릴게요.
환영해주세요!
네. <laughs>
일 년을 기다렸습니다. 찬바람 불면 속을 꽉 채우는 겨울의 맛, 바야흐로 굴의 계절이 시작됐습니다. 천수만 깊은 바다에서 옹골차게 자란 천복굴. 이번 주말엔 추울수록 더 맛있고 영양 만점인 천북 굴 만나러 보령으로 떠나보령.